너 그거 어디야, 지훈?
여기 바로 앞에.
아, 씨발 뭐야. 나이스.
어, 뭐야, 하나 더 있어.
하나 기절이야. 차 타고 갈게.
나 세 명.
나 물탱크로 붙는다?
하나 기고 있다? 그 바로 앞에 기고 있어.
내 앞에.
또 있어?
저 끝에 하나 더 있어.
어, 나이스. 어,
뭐야, 미쳤어.
미친 새끼들.
이거 2번 핑 봐줘야 돼.
2번? 2번이 어디?
어,
아, 오케이.
근데 이거 <clears throat> 올라가서 못 봐줘.
거기 있어. 거기 최소 둘이야.
어. 여기 사람 있어.
어, 뭐야, 저 미니.
어, 그죠?
나이스.
기절 어디 기절이야?
최소 둘이라고?
여기. 여기.
응, 최소 둘이야.
아, 저 바퀴 다 터져서 좆될 뻔했네.
나이스.
머리쪽.
둘 다운?
음.
끝.
동준 씨발 원 없이 암살하네.
어, 뭐야, 이거 내가 잡은 거구나.
기차 소리 들리지?
응, 들려.
음.
다시야, 근데 이거 밑에 단차 있는 거 같은데? 여기?
음.
아, 판자 뒤졌어, 진짜.
잘못 봤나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내가 핑 찍은데. 바위 뒤.
어디, 어디? 4번?
바위 뒤, 바위 뒤. 어,
아, 하나?
어, 하나. 어,
둘이야, 둘.
둘.
이건 어디야?
저 오른쪽에서 하는데 오른쪽에서 내려
오른쪽에 하나.
아, 아니, 내가 내려갈게.
살 수 있나?
각 안 나와서 어차피. 거 같은데.
아씨. 미니도 걸치나?
미니 걸쳐.
어, 안 걸친다. 나와야 돼.
내가 말하는 거랑 다른 건가 보네. 야, 아니. One hit?
라사나.
뒤에서 쐈는데?
뒤 여기까지 붙었어.
여기 있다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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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준이. 깜짝 놀랐네.
위에 사운드.
성강 하나 넘겼어.
수류탄, 수류탄.
아, 좋됐다. 내가 봐도. 내 앞에 나무. 아, 엄마 제발. 얘 엎드린 거야? 누운 거야?
나이스.
나이스.
오, 치킨 먹었어.